안녕하세요. 강서맨 랭킹 진행을 맡은 조윤성입니다. 오늘은 강서에서 데이트 코스로도 좋고 가족끼리 산책하기도 좋은 공원 다섯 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강서구에는 정말 산도 많고 공원도 많고 산책하기 좋은 곳들이 많죠. 뭐 굳이 엄-, 굳이 엄선하지 않아도 동네에는 참 여러 곳들이 있는데 그것 중에 좀 특징이 있는 곳들 다섯 개를 추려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방화근린공원. 방화역 이 번 출구 나오셔서 마을버스 타셔도 되고요. 천천히 걸어가셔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우장근린공원인데요. 여기는 우장산역과 발산역 사이에 우장산 근린공원으로 가는 요 표지판을 보실 수 있어요. 거기를 따라서 올라가시면 쉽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서울식물원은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마곡나루역, 마곡역, 양천향교역 어느 쪽에서 나오셔도 뭐 도보 오 분, 십 분 안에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마곡나루역에서 내리실 때가 가장 가까워요. 구암공원은 뭐 가양역 쪽에서 걸어서 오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양천향교 쪽에서 쭉 한강 쪽으로 걸어오시다가 자전거로도 많이 이동을 하십니다. 한강생태습지공원은 대중교통으로 이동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방화역에서 나오셔서 자전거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자차로 이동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강서에 있는 공원 함께 이야기 나눠볼 손님을 모셨습니다. 한번 자기소개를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구 청년참여기구 대표 정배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배필님, 청년 참여기구가 뭐예요?
강서구 청년참여기구는요, 이제 거버넌스 형식으로 운영이 돼서 강서구에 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자율예산제에 의해서 예산을 자유롭게 사용하고 저희들의 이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어, 하나의 정책적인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 그렇군요. 어, 배필님, 근데 오늘 주제가 강서에 있는 공원이에요.
네. 어, 네.
혹시 강서구에 있는 공원들 많이 다니시는 편이세요?
강서구 공원 한강?
<laughs> 그쵸, 그쵸.
한강?
한강공원. 네.
네.
저도 한강공원은 되게 자주 가는데 생각보다 강서구에 이제 잘 갖춰진 공원들이 아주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친구들끼리 피크닉하기도 좋고 이렇게 데이트하기도 좋은 공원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겠는데 먼저 근린공원 얘기 한번 해보려고요.
네.
방화동에 있는 근린공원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방화근린공원 들어는 봤어요. 방화까지만.
<laughs> 방화까지만.
<laughs> 방화까지만.
아, 방화근린공원이 방화역에서 그 버스 차고지 있는 쪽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있는 공원인데 여기가 굉장히 오래된 공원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는 방화동 쪽에 살았어가지고 거기가 가운데에 딱 입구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원형 경기장 같은 게 있고 이렇게 내리막길로 중, 다 둥그렇게 막 돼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옛날에는 막 십오 년 전 이럴 때는 거기에 눈이 오면은 막 눈이 쌓여서 동네 애들 거기 다 나와가지고 썰매 타고 막 이랬어요.
썰?
<laughs> 막 옛날에 옛날에 진짜 막 이십 년 전, 십오 년 전 이럴 때.
썰매.
그랬는데 최근에 제가 다시 가봤더니 거기가 완전 이렇게 공연하기 좋은 공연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오.
어, 가운데 이렇게 홀 같은 것도 생기고. 그래서 되게 이제 공연 같은 거 보기도 괜찮고, 거기서 이제 좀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되게 큰 이렇게 모래밭 광장 같은 데가 있어요.
네.
거기에 약간 생뚱맞을 수도 있는데 춘향이 그네가 하나 있거든요.
춘향이 그네.
<laughs> 춘향이 그네가 있어. 그거 한번 들어본 적 있어요? 춘향이 그네? 겁나 높은 거.
완전 큰 거. 네.
어, 그 이제 막 이런 인스타 같은 데서 보면은 전주 같은 데 가야 있는 그런 거잖아요.
네. 샵 춘향이 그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게 그 방화 근린공원에 있다니까요.
<laughs> 네. 어, 그러면 약간 이 사진 스팟으로도 좀 많겠네요.
완전 좋죠, 완전 좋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춘향이 그네 한번 타고, 옛날에는 제가 갔을 때 그 춘향이 그네까지만 있었거든요.
네.
그게 근린공원에 약간 전부 다였어.
음.
<laughs> 근데 최근에 가봤더니 그 뒤쪽으로 가니까 약간 민속촌 같이 초가 마을?
오.
막 이런 게 좀 공예 단지 같은 걸 만들어 놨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약간 집공예 체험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뭐 전통 놀이 체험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이렇게 공간을 좀 조성을 해놔서 거기 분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오. 아, 요즘에는 공원도 그렇게 좀 공원만의 콘텐츠 아니라 다른 콘텐츠들도 많이 있네요.
음, 음. 그러니까 되게 거의 우리가 이런 옛날 집들, 구옥들을 보려면 이런 경복궁 쪽으로 가든지 이렇게 강서구에서 멀리 벗어났었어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는 뭐 이렇게 애들이 애들이랑 같이 피크닉 하시거나 좀 이렇게 데이트하면서 새로운 색다른 분위기 내고 싶다 하면은 그냥 근린공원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근린공원.
음.
그러면은 근린공원에 갔다가 이제 좀 편의시설로 이용할 때가 있을까요?
아, 편의시설로 이용할 때 일단 거기가 방화역이랑 가까워요.
네.
그래가지고 방, 아, 방화역이랑 가까워서 방화역 쪽 가면 또 이제 먹자거리가 많거든요. 카페도 많고 이렇게 좀 프랜차이즈도 많고. 근데 저의 favorite 코스는 그 방화근린공원 바로 앞에 옛날 통닭집이 있어요.
옌통?
옛날 통닭집.
옌통.
어, 그, 아, 예통, 예통.
가볍네요. <laughs> 아, 좋아.
그 바로 앞에 아파트 단지, 아파트 상가 일 층에 이렇게 치킨집이 하나 있는데, 어, 거기 이렇게 소금 이렇게 해가지고 자글자글 해가지고 옛날 통닭 먹으니까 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아유, 청년들은 그런 것도 좋아해요. 레트로 감성. 아까 춘향의 그네, 그리고 그런 약간 옛날 통닭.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럼, 그럼, 그럼.
너무 좋아요.
완전.
공원 딱 갔다가 치맥 한 잔.
어, 그치, 그치, 그치.
네.
완전 딱이에요. 딱 그 코스 즐기기에는 방화근린공원이 딱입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우장근린공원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우장근린공원 혹시 가보신 적 있으세요?
우장산까지 들어봤어요.
어, 우장산까지 들어봤어요.
<laughs> 우장산까지.
아, 우장산까지. 우장산에는 가보셨죠?
우장산역을 가봤어요.
우장산역을 가봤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네.
그럴 수 있어. 거기가 이제 우장산 간 올라가는 그 길에 있긴 한데 생각보다 중턱에 있어요.
네.
그렇게 높이 있지도 않아.
음.
그리고 꽤 넓어요, 그 공원이.
음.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문화센터 같은 데도 하나 있고, 이렇게 이렇게 체력장이라고 하나? 막 운동, <laughs> 운동 이런 거 있잖아요. 막 허리 돌리고 이런 거 하는 거.
흔히들 막 산스장 맨날.
아, 어, 산스장, 그치.
<laughs> 마치 산스장.
아, 아, 역시 신세대. 그치, 그치.
<laughs> 네.
산스장. 산스장 것도 있고 거기가 또 이렇게 완전 숲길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등산로도 연결이 되거든요.
아, 등산로.
어, 그래서 등산하기도 좋고 그래서 우리가 아까 봤던 그 근린공원이 좀 더 이렇게 평지에 있는 이런 공원의 느낌이었다면 우장 근린공원은 좀 숲에 있는 숲속 산책길 이런 느낌으로 즐기기 괜찮죠.
음, 음, 음.
이렇게 좀 이렇게 광합성하고 막 피톤치드 마시고.
피톤치드.
아, 그치 그치 그치. 피톤, 피톤치드 좀 좋아하세요?
피톤치드. 피톤치드 먹을, 피톤치드를 마시면은 해장이 돼요.
음. 아! 아, 몰랐던 사실.
피톤치드 해장.
아, 몰랐던 사실이네.
<laughs> 네.
그리고 야, 또 거기가, 거기랑 연결되잖아요. 강서구청이랑 그 발, 우장산역 여기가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순서가 바뀌긴 했지만, 피톤치드 자- 한껏 마시고, 건강해진 간으로 또 내려가가지고, 한잔하기 좋죠.
네. 네. 아, 그럼 편의시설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아, 편의시설 중요하죠. 거기가 이제 또 특이한 게 강서구민회관이 있고 옆에 생활체육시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배드민턴 하거나 뭐 축구 같은 거 하거나 뭐 이렇게 많잖아요.
아, 아, 아.
전 체육을 잘 모르긴 하는데 그런 시설을 빌려가지고 운동을 하기 좋더라고요.
아, 그, 흔히들 말해 그 조기 축구 할 때 빌리고, 가족끼리 특히 테니스 하기 좋고, 특히 연인들끼리 데이트할 때.
아, <laughs> 그쵸, 그쵸. 아, 그래요?
너무, 그런 거 너무 좋아요. 이제 공원 들리고, 체육시설도 이제, 뭐, 가, 이제 뭐, 갑자기 들어서, 네.
어, 건강한 커플이네. 음, 그쵸. 이런 배드민턴 같은 거 치고 하, 한다던데 난 잘 모르겠어.
네.
<laughs> 그러니까 좀 대표님은 친구, 남, 여자친구랑 테니스 좀 치세요?
아니요, 안 하죠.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럼 이제 안 해봤던 데이트 할 때.
앞으로 할 예정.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많은 예정. 오늘도 너무 좋은 정보 듣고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언젠가 하다 하다 할 게 없으면 배드민턴. 아, 이렇게 말하면 또 운동하는 분들한테 실례려나? 어쨌든. 이렇게 그런 것도 있고, 또 약간 나처럼 운동하는 걸 싫어해. 그러면은 여기 갔다가 강서구청 쪽으로 내려오면은, 아, 거기 또 먹을 거 많잖아요.
아, 네, 강서구청 하면은, 네.
아, 강서구청 좀 아, 추천해줄 만한 스팟이.
거기 약간 술, 술 냄새 나는 곳이에요.
아, 그쵸. 술집 굉장히 많죠.
네. 네.
고깃집도 많고. 그래서, 음, 그쵸, 그쵸.
먹을 곳이 참 많은 곳이니까.
거기는 뭐 여기저기 많으니까 내려와가지고 한번 한잔 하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세 번째로 또 우리 빼놓을 수 없는 장소가 있죠. 서울식물원.
아, 식물원.
서울식물원 난리 나죠. 서울식물원 가보셨?
식물원은 많이 가봤고요. <laughs> 다행히도 돈 내고 가는 데니까.
아, 예, 예.
네, 식물원도 가고, 식물원이 이제 뭐 여기 강서구에 소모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 어,
그런 분들이 이제 운동 소모임 하시는 분들이 그런 쪽으로도 이제 많이 돌고, 특히 뭐 산책 코스로도 돌고, 식물원 너무 잘 해놨잖아요.
어, 어, 어. 그치, 그치. 어, 너무 잘해놨죠. 장난 아니지.
데이트 코스로는 너무 좋고, 어찌됐든, 네.
맞아, 맞아. 그쵸. 여기 이제 그 식물원이 사실 그냥 하나의 뭐 편의 시설인 거고, 이 전체가 보타닉 공원이잖아요.
네.
그래서 엄청 면적이 넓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즐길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마곡나루역 쪽으로 나와서 한강 쪽으로 걸어가는 코스가 하나 있고, 이 한강 코- 쪽으로 걸어가는 코스는 나와서 보통 분들이 이제 그 분수대 있는 쪽, 거기까지 걸어오시거든요.
음, 네. 음,
근데 분수대 있는 쪽까지 가도 충분히 코스 하나 돌긴 하지만 거기서 욕심을 내서 조금 더 한강 쪽으로 걸어가면은 육교가 있어요.
네.
그 육교를 올라가면 특히 해질 때 아, 선셋 장난 아니야.
아, 선셋.
이렇게 가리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네.
그냥 바로 앞에 이렇게 한강 싹 보이고 이렇게 올림픽대로 밑에 다 지나가고 해서 그쪽 코스 되게 추천드리고 또 다른 쪽 코스 하나가 거기서 발산역 쪽으로 걸어가는 거예요.
아, 음.
마곡나루역에서 와가지고 발산역 쪽으로 걸어가면은 여기 진짜 센트럴파크처럼 이렇게 와 이제 들판이 이렇게 싹 펼쳐져 있어.
아,
거기서 이제 아 그치.
하늘을 이불 삼아 아, 돗자리 깔아놓고 도시락 하나 싸, 싸들고 가야겠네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감성 정확히 하죠.
네.
피크닉 감성 제대로 낼 수 있죠.
네.
그래서 그쪽에서 피크닉하는 그런 코스로도 서울식물을 즐기기에 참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편의시설은 또 어떻게 있을까요?
아, 편의시설이 또 별도로 거기는 이제 좀 그 카페 아, 아, 거긴 또 별도로 공원 안에 카페가 두 군데 정도 있어요.
네.
그래서 한 군데는 그 저기 양천향교 쪽에서 진입을 해서 올라오면은 딱 서울식물원 그 건물 있잖아요. 그 뒤쪽에 이렇게 카페 하나가 있어요. 이름이 좀 기억이 안 나. 근데 약간 언덕 쪽에 조그마한 카페가 있는데 거기는 바로 앞에 테라스 테이블을 한 세네 개 정도 해놔가지고 분수 view를 보기가 딱 좋아요. 그 카페가.
음,
그래서 그쪽에 하나가 있고 하나는 이제 마곡나루 역 쪽에서 나왔을 때 그쪽에도 이제 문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는 카페가 있어요.
네.
<laughs> 하나 있고, 약간 내가 오늘 좀 친구들이나 아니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랑 분위기를 내고 싶다 하면 그 보타닉 호텔 있잖아요.
아,
거기 일 층 카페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근데 거기가 호텔 카페 치고 저렴해.
아,
그때 이제 제가 작년 기준이긴 한데 작년 기준으로 커피 한 잔에 팔천 원, 구천 원 정도?
음, 팔천 원에 여유 한 번?
어, 그치. 근데 왜냐면 원래 호텔 카페 가면 보통 만 오천 원, 이만 원에서 시작이잖아요.
네. 네, 팔천 원이면 진짜 저렴한 것 같아요.
완전 반값이에요. 완전 반값. 그래서 그런 세 군데 정도 편의시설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우리 또 빼놓을 수 없는, 강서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구암공원 얘기해야죠.
아, 구암공원.
구암공원 좀 얘기해봐야지. 어떻게 많은 에피소드가 있으시죠? 구암공원.
없습니다.
없어!
<laughs> 처음 들어봐요.
없어! 처음 가봐 진짜로. 네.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 허준박물관 삼 층인가 사 층에 가면은 이렇게 비밀 정원이 있어요.
아, 비밀정원.
약초 비밀 정원.
음,
그래서 난 세상에 그렇게 다양한 약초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그 딱 나가면은 한 공원 전체의 조그마한 동산에 정말 다양한 약초들을 다 심어놨어요.
와. 헉?
그 진짜 경험 장난 아니에요, 그거.
저,
그, 어, 그리고 죄송해요, 자꾸 말 끊어가지고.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야, 그때, 그때만 생각하면 너무 막 가슴이 벅차서.
해봐요. 네.
그리고 그쪽으로 옆으로 나가면 약간 전망대 같은 데 있거든요.
네.
<gasps> 거기 진짜 작살나요. 정, 전망 완전 환상나, 진짜. 한강 싹 보이면서 왼쪽으로 가양대교 보이고 앞에 이런 산, 무슨 산인지 모르겠어. 산 보이는 그 view도 꼭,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 인스타 감성이 또 떠오르네요. 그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될지 벌써 샵 허준공원.
난리나, 난리나. 좋아요. 거기로 한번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한강 생태습지공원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약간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한강 생태습지공원.
어, 어.
한강까지 들어봤죠?
아, <laughs> 그치, 그치.
<laughs> 네.
이제 여기 강서 한강 생태습지공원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가는 길이 조금 까다롭긴 해요. 방화역 좀 나와가지고 다른 길로 가는 게 편하고 사실 운전하실 수 있으면 자차로 가는 게 제일 편해요.
음. 네.
근데 앞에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이동 자체는 편리하긴 하거든요.
네.
딱 내려서 도착을 해서 표지판이 하나 있어. 뱀주의.
뱀.
뱀주의라는 표지판이 있어. 그걸 서울시, 서울시 강서구에 뱀주의라는 표지판 보이면 여기 이제 다 도착한 거야.
서울시에. 오케이.
그럼 이제 마음을 준비하고 거기로 이제 들어가요. 뱀주의 표지판을 들어가서 이렇게 쭉 들어가면은 그 안쪽부터 진짜 신세계가 펼쳐져요.
오.
이렇게 뭐라 그래야지? 밑에가 강 같은 게 있어서 위에가 이렇게 다 다리 같은 데로 다 연결이 돼 있거든요, 길들이.
음, 네.
그래서 이 다리 같은 데를 걸어가지고 끝까지 가면은 철새 도래지가 나와.
철새 도라지.
어, 철새 도래지.
강서구에 철새 오나요? <laughs> 아, 네.
강서구에 철새 진짜 많이 와. <laughs> 그래서 그 철새 도래지가 있는데 이렇게 벽 같은 데가 한강 쪽을 향해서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 정말 내가 눈만 볼 수 있게 조그맣게 구멍들이 뚫어져 있거든요.
음,
그리고 그 옆에 정말 친절하게 표지판에 강서구에 철새가 와요 했잖아요.
네.
그 철새 사진이랑 설명이 다 붙어져 있어요.
아, 약간 자연 감성 좀 느끼고 싶을 때 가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음. 완전 좋죠. 완전 좋죠. 그래서 거기서 철새 구경하고, 철새 한 번도 못 봤어. <laughs> 그냥, 그냥 그 철새 사진만 봤어. 그래서 철새 이렇게 구경하고 거기 일 층, 이 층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전망대가 또 있어.
아, 전망대.
전망대. 전망대 망원경까지 있어.
아, 망원경 하는 거 사진 딱 찍어야 되는데.
그거 찍어야지. 그 내가 또 찍었지 이미.
아, 자료화면.
<laughs> 자료하면 네, 제가 남자친구도 내가 망원경 찍혔지.
<laughs> 네. 야,
그래서 이렇게 망원경을 보기에도 너무 좋고, 사실 여기는 해질 때 가야 돼요.
네.
해질 무렵에 써.
아, 제가 선셋을 자꾸 얘기하는데 저는 그 선셋을 너무 너무 사랑해요.
말 안 할 수 없지.
네, 그거 선셋 찍고 풍경 찍고 인터넷에 올리고 인스타그램 감성 딱 올리고 <laughs> 샵 이제 해질녘.
너무 좋지. 음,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가, 그렇지, 그렇지. 샵, 샵 해질녘. 그거 한번 해줘야지.
네, 샵 석양 한번. <laughs> 네. 그러면 혹시 편의시설은 어떻게 있을까요?
여기는 사실 이 공원 안에는 또 이제 바로 편의시설이 있진 않아요.
네.
근데 여기서 강서 한강공원 쪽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네.
이 생태 습지공원 나와서 사람들이 막 자전거 타고 가는 길이 있어. 잘 모르겠으면 거기 따라가면은 한강이 이렇게 길이 나와요. 근데 거기에 원래 편의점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고 약간 슈퍼 비슷한 게 있- 생겼어요. 그, 그 라면 같은 거 파는데 아무튼 라면을 팔아.
음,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네.
그 라면을 팔고 <laughs> 물을 파는 슈퍼 같은 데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좀 이용할 수 있고, 아니면 이 토끼굴 쪽으로 아예 밖으로 나와서 조금 걸어가다 보면은 여기 신상 카페가 또 요즘 생겼잖아.
오.
생긴 지 완전 얼마 안 됐는데 지디파크라고.
아, 지디파 이름은 되게 트렌디한데요?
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지디파크라고 사 층짜리 건물이에요.
네.
근데 애견 카페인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일 층에 이렇게 강아지들 막 놀기 좋은 이런 정원 같은 데가 있고, 음, 지하 일 층에는 애견 수영장이 있어요.
음. 아, 애견 카페. 아, 와.
나 그런 거 처음 봤어, 진짜.
와, 그 애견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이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완전 좋죠. 완전 좋지.
특히 이 강서구 이제 청년들이 특히 일 인 가구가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일 인 가구 특성이 좀 이제 애완동물들도 많이 키우시는데 그럴 때 제 친구들도 그런 데를 많이 찾아가던데 지디팍 좀 추천해 줄 수 있는 좋은 하신데요?
그럼요. 그럼요. 어, 완전, 완전 좋아요. 지디팍이 진짜 좋아요. 왜냐면 딱 그 공원 산책을 하고 강아지랑 같이 이제 발도 좀 닦이고 집에 가서 씻기면 귀찮으니까. 그러고 나서 우리 사람들도, 사람들도 좀 즐겨야 하잖아요. 사람들을 위해서 사 층에 루프탑이 있어.
아,
근데 애- 개들은 못 들어가. <laughs> 개들은 못 들어가지만 어쨌든 루프탑이 있어서 거기서 이렇게 좀 산들도 보고 하늘도 보고 하면서 휴식하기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희가 강서에서 즐길 수 있는 공원 다섯 개 한번 살펴봤는데 오늘 시간 어떠셨어요?
어, 이게 다 강서구에 있는 거 맞나요?
아, 그럼요.
제가 강서구에 이십구 년 살았는데, 어,
아, 구라 같아. <laughs>
이십구 년 살았는데 이런 게 있다고 저는 처음 알았었어요. 이제 뭐 구암공원 같은 뭐 식물원이나 좀 큼직큼직한 데는 가봤는데 제가 이제 어디를 강서구에서 어디 가려 해도 갈 데가 없다는 생각을 많이 갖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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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데가 이제 어, 이런 데도 있구나 하고 이제 꼭 여자친구랑 데이트 코스로 꼭 방문해봐야겠습니다.
어, 음. 좋아요, 좋아요. 꼭 그때 인증샷 한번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단톡방에 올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배필님 보내드릴게요.
<laughs>
안녕, 안녕히 가세요. 다음 주에 봐요. 네, 지금까지 강서에서 데이트 코스나 친구들끼리 산책하기 좋은 다섯 개 공원 소개해드렸습니다. 방화근린공원, 우장근린공원, 서울식물원, 구암공원, 또 생태습지공원까지 이렇게 다섯 군데 공원인데요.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산책도 하시고 예쁜 사진도 많이 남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강서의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